안녕하십니까, 빽가티비 빽가입니다. 오늘 제가 제 차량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한번 해볼 건데, 한국에도 오프인들이 굉장히 많죠. 오프로드하고 캠핑 다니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제대로 된 차를 만들어 가지고 좀 보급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프로드 탈 수 있는 차량들이 많이 없죠, 한국에는 지금. 의센 형이 이 방송을 보고 한국에도 좀 이런 차 좀 만들어 줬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 영상을 만들게 됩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시면 뭐 외관은 그냥 약간 테라칸처럼 생겼습니다. 테라칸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사이드 먼저 한번 보실게요. 요 각진 스타일, 약간 뒷부분이 요 부분이 테라칸이랑 좀 비슷하죠. 네모나게 예전 우리 한국에 있는 테라칸이랑 뭐 사이즈도 그 정도 사이즈 되는 것 같고 비슷합니다. 일단 본넷 한번 열어볼게요. 아우, 자, 오프로드 탄다고 딱 표시가 나죠, 저는. 어우, 더러워. 아, 이 엔진은 사 점 영 브이식스 휘발유 엔진입니다. 그 이 차가 오프로드 차량인 이유가 여기 보시면 인테이크가 여기 붙어 있어요. 펜더 바로 옆에 있습니다. 여기 여기서 지금 공기가 들어가서 엔진으로 필터 거쳐서 엔진으로 들어가죠. 그래서 스노클이 없어도 스노클이 없어도 제 차는 한 요 정도까지는 물이 차도 문제가 없습니다. 그만큼 또 그 많이 실험해 봤고요. 아직 영상 안 보신 분들은 제 전 영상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어, 엔진룸이 요렇다. 배터리 있고 뭐 여기 보시면 아우, 엉망이네, 엉망. 어우, 더러워서 설명하기가 힘들다. 요거는 안테나 마운트를 제가 이제 설치해서 여기 보조석, 여기 조수석 쪽으로 안테나를 연결을 했습니다. 라디오랑. 어, 여기 벌써 녹이 올라오죠. 제가 잘못 설치했어요. 여기 컨택 해가지고 여기 녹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벌써. 요거 빨리 제가 touch-up 페인트로 하든지 좀 빨리 해야 될 부분이고요. 자, 엔진룸은 여기까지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제가 외형적으로 지금 튜닝한 부분들은 서스펜션이나 타이어, 옆에 락 슬라이더, 그리고 roof rack, rooftop 텐트 요렇게 제가 튜닝했습니다. 자, 처음으로 제가 튜닝한 부분은 자, 여기 보시는 서스펜션입니다. 요거는 지금 제가 조절이 되는 서스펜션이고 아이콘 비히클 다이나믹이라는 회사에서 나와가지고 뭐 삼 점 오 인치까지 올라갑니다. 여기 툴을 넣어가지고 돌리면 차가 올라갑니다. 타이어 셋업이 바뀌거나 하면 이렇게 높이를 올렸다가 낮추고 할 수 있는 서스펜션입니다. 그리고 뒤에 서스펜션도 제가 아이콘 걸로 바꿨고요. 저기 보이시는 스프링 동글동글한 거, 아, 스프링도 이 인치 lifter, 이 인치를 올려줄 수 있는 스프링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한 개 제가 여기 All-Terrain 케이오 투 비에프 굿리치에서 나온 이팔오, 이팔오 칠공 십칠 사이즈입니다. 삼십삼 사이즈 타이어고요. 그 다음은 락 슬라이더. 이게 스텝이랑 다른 게 여기 보시면 어, 요거 rock slider랑 body frame이랑 바로 직결을 해서 굉장히 튼튼합니다. 이거 뭐 높은 데서 찍어 먹어도 body를 보호해 줄 수 있는 어, 그런 제품이고요.
아빠 이거 뭐예요?
어, 이거 rock slider야.
라스라이드 왜요?
우리 차 보호해 주는 거야. 다음이 roof rack. Roof rack은 제가 설치했고요. 순정이 있었는데 순정은 사이즈가 요 정도까지만 딱 나옵니다. 여기. 그래서 루프탑 텐트로 올릴 거면 조금 불안하죠. 올릴 수는 있는데 조금 불안해서 저는 여기 roof rack을 full length로 전체적으로 다 올릴 수 있는 걸로 긴 걸로 설치를 했고요. 그 다음에 루프탑 텐트를 제가 어, 올렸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천십구 년식인데 아직까지 키가 요 모양 요꼴로 생겼습니다. 이천이십 년 버전은 요게 다 없어지고 스타트 키가 됐는데, 전 작년에 산 차인데도 지금 아직까지 이렇게 키로 꼽아서 돌려서 시동을 거는 방식입니다. 일단 들어가 보시죠. 차가 좀 더럽습니다. 이해해 주세요. 근데 이 차가 오프로드 차라고 확실히 제가 느끼는 게 이런 버튼들이 너무 큽니다. 버튼들이 너무 크고 여기도 버튼이 크죠, 다. 이것도 버튼이 장갑을 낀 상태로도 조작하기 너무 편할 수 있을 정도로 큼직큼직하게 만들었습니다. 트럭 스타일로 만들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 여기 후륜구동 방식의 이륜구동으로 다니고요. 평상시에는 사륜구동 하이 스피드가 있고 이쪽으로 가면 사륜구동 로우 스피드가 있습니다. 어, 제가 설치한 씨비 라디오고요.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은 포함되어 있고 완전 쓰레기 내비게이션입니다. 잘 안돼요. 뭐 애플 카플레이는 이천이십 년 버전, 올해 나온 버전에는 다 애플 카플레이로 지금 들어가 있는데 저는 작년 거라 막 없고, 시트도 보시면 저는 기본형이라 요렇게 돼 있고 가죽 시트도 있긴 있습니다. 뭐 저는 이 시트 마음에 들어요. 일단 겨울에 따뜻하고. 이 차가 오프로드 위주로 만들어졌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냥 일반 에스유브이는 아닙니다. 도심형 에스유브이는 아니고 오프로드를 다니는 사람들을 위해서 만든 차입니다. 여기 보시면 요거 제가 핸들을 꺾으면 제 핸들 모양이 딱 나오죠. 오프로드 할 때 요 기능이 있으면 정말 좋은 거는 제 핸들이 어느 위치인지 모르고 있는 상황이 많아요. 근데 앞에서는 뭐 드라이버 쪽으로 보내라, 뭐 passenger 쪽으로 꺾어라, 요 기능 할 때 제가 요걸 딱 보면서 가면 어, 내 핸들 바퀴 위치가 어떻다, 요거를 딱 알 수 있기 때문에 요 기능 넣은 거, 섬세한 이 기능 자체도 오프로드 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기능입니다. 요 기능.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거는 crawl control system인데 여기 속도입니다. Low, medium, high speed로. 제가 악셀을 안 쳐도 지금 미디움 속도로 브레이크만 놓으면, 요거를 켠 상태에서 브레이크만 놓으면 어, 미디움 속도로 그냥 알아서 올라가거나 내려가는 거예요. 속도는 그냥 얘네들이 정해주고 자기가 알아서 운전을 합니다. 저는 조향만 움직이면 되는 기능이고요. 이거는 뭐 rock crawling 할 때는 이쪽으로 돌리고 뭐 요렇게 바꾸는 방식인데, snow, mud, sand 뭐 이런 식으로 제가 터레인을 선택을 할 수 있는 거고요. 제일 중요한 거는 요겁니다. 오프로드 차량이 제일 중요한 거는 요거죠. Diff lock, differential lock을 시켜가지고 빠져나가는 기능인데, 한국에는 요런 차량들이 없어서 다 튜닝을 해서 지금 장착을 하더라고요. 저는 앞에는 서스펜션이 인디펜던트 서스펜션이라서 앞에 arm lock은 못 거는 차입니다. 요거 앞에 서스펜션 시스템 바꿔가지고 튜닝하면 되는데 그건 너무 일이 커지고요. 저는 diff lock 요거 뒤, 뒤에 diff lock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다 올라갈 수 있어서 제가 다니는 길은 요거 diff lock 정도, 요게 제일 중요한 기능이죠. 이거 순정에도 요 기능이 있다는 거. H-Track은 전자식으로 잡아주는 사륜구동입니다. 제가 어디에 빠졌거나 뭐 한쪽 바퀴가 빠졌거나 이랬을 경우에 한쪽 바퀴 그쪽 바퀴에 브레이크를 잡아놓고 토크를 반대쪽으로 보내서 탈출하는 건데, 저는 이런 기능보다 제 이게 제일 좋더라고. Diff lock이 어, 다 나옵니다. 다 걸리면 뭐 그냥 씨 웬만한 데는 다 그냥 잘 치고 올라가더라고. 요거 하나 켜고 나가니까. 요거는 뭐 기본적인 거 이런 거 없는 차 없죠. 아, 여기 보시면 전기 백십 볼트, 미국이라서 여기 백십 볼트 꼽는 전기 잭이 있습니다. 그거 켰다 껐다 하는 거고, 일반 차량이랑 딱 다른 점, 요거 differential lock이 있다는 거, 요런 오프로드를 잘 탈 수 있게끔 여러 종류를 개발해서 넣어놨다는 기능들. 어, 제 차는 선루프도 없어요. 티알디 오프로드 중에 기본형입니다. 그런 거 보면 요거는 기본이죠. 저 소나타보다 옵션이 더 안 좋아요. 저는 옵션 없는 차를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쓸데없는 옵션은 솔직히 비싸기만 하고, 이것도 오프로드 기능은 다 있는데 나머지 쓸데없는 옵션은 다 뺀 또 옵션 차입니다. 앞에는 요 정도로 설명이 됐고요. 뒤에는 뭐 어, 완전 개판이네. 지금 의자가 요렇게 접히고 뭐 미는데, 뒤에 의자도 이렇게 허리가 조절이 됩니다. 이거 리클라이너가 되죠. 여기 요 버튼이 뭐냐면 뒷창문 내려갑니다. 뒷창문. 짐이 넘쳐난다 그러면 여기서 바로 짐을 꺼내고 올릴 수도 있고, 요 창문 내려가는 기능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는. 트렁크 개판입니다. 죄송합니다. 트렁크에 보시면 여기 어, 전기 꼽는 거 있죠. 요런 것들이 확실히 오버랜딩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거죠. 사백 와트밖에 안 되는데 그래도 뭐 쓸만합니다. 그리고 여기 견인장치 돼 있고요. 견인선이 어디 꼽는 데가 있는데, 아 여기 있네. 여기 보이, 보이시죠? 트레일러 끌 수 있는. 오우, 요 모래 봐. 어우, 트레일러 핀을 넣을 수 있는 곳입니다.
일단 간단하게 제가 이 차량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확실히 오프로드에는 지프 아니면 도요타라는 게 조금 보이시죠? 솔직히 지프가 더 강한 건 맞고요. 뭐 타이어도 더 큰 걸 꼽을 수 있고 가능한데, 이거는 평상시 실상 주행에서는 정말 좋은 승차감을 보여주고 그냥 일반 에스유브이랑 뭐 별 다를 게 없는데 오프로드를 가도 그만큼 실력을 발휘한다는 거죠. 일단은 빽가티비 제가 타고 다니는 차량 오늘 소개 한번 드렸고요. 아, 요 차 진짜 연비 너무 잘 나요. 너무 좋아하는 차입니다. 평상시에 저는 이거 타고 다녀요, 평일날. 그리고 주말에 놀러 갈 때 요 차 딱 타고 다닙니다. 그러니까 너무 일본차 탄다고 뭐라 하지 마시고, 분명히 악플 달릴 거 저는 알고 있어요. 분명히 악플 달릴 거 알고 있는데 어쩔 수 없는 선택입니다. 미국에선. 제가 한국에 있었으면 아마 테라칸이나 무쏘 요런 거 샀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그런 차가 미국에 없고 오프로드를 다닐 수 있는 차가 유일하게 지프 아니면 도요타기 때문에 제가 이 차를 선택한 거고요. 그래서 저는 국산차도 이런 차가 좀 개발이 돼서 오프로드 하시는 분, 캠핑 하시는 분들이 많이 탈 수 있도록 그렇게 좀 개발이 되고 그랬으면 좋, 좋겠습니다. 그러길 좀 바라면서 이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다음 영상은 캠핑장이나 오프로드 같은 데 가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빽가티비 물러가겠습니다. 빽가 뺑. 불가능하고 어쩔 수 없이, 아 비행기 씨. 어, 아 어쩔 수 없이 아.